치료말씀 TV 채널에 입장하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인사드립니다. 저는 서울 서초구 방배동에 있는 충만한교회에서 26년이 넘도록 예수님 이름과 성령 역사로 일반 병을 고치지 못하는 귀신 축사, 우울증 치유, 공황장애 치유, 조현병 치유, 불면증 치유, 각종 암을 포함한 육체 불치병 치유, 뼈관절 디스크 척추협착증 치유, 악성 근육통 치유, 개인 가정 삶의 문제 치유, 부부매 치유, 깊은 기도, 내적 치유 등을 전문으로 치유 목회하는 강요셉 목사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 수많은 환자들을 예수님 이름과 성령으로 치유하여 정상적으로 행복하고 사람답게 살아가도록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를 치유하고 은사와 능력받아 치유사역자로 치유목회도 훈련했습니다. 지금도 매주 월화 금토 주일 귀신치유 내적치유 깊은 기도 치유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2025년 12월 화요일부터는 밤 19시 30분부터 무료 성령치유 귀신축사 집회를 진행할 것입니다. 상태가 중한 분들에 대해서는 특별하게 별도 시간을 예약하여 개별 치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 강의는 제가 체험한 바를 저술한 90여 가지의 저서 중에서 신은사와 고질병 순간치유 책을 설명하여 강의하는 것입니다. 모두 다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병을 고치는 신유 사역을 하려고 그러면 하나님의 신의 목적을 바라고 사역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신의 목적은 영혼을 구원하는 데 있습니다. 병 고쳐가지고 그냥 육체의 만족을 누리게 하려는 게 아니라 영혼을 구해가 하나님을 만드는 데 목적이 있어요. 그걸 확실히 해야 돼요. 그리고 사역자는 병을 고쳐 목적을 두지 말고 환자가 스스로 기도하여 하나님 나라가 되어 하나님 관계를 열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어 살아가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영육의 문제를 치유받으면서 하나님께 기도하여 영적인 성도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사역자는 질병만 치우려고 하지 말고 질병을 치유하면서 성도를, 영적인 성도를 바꿔야 돼요. 하나님을 찾는 성도, 하나님 나라가 되는 성도로. 그래서 질병과 환계의 문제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도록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성도들과 영적인 고통을 원하십니다. 나를 고치는 이유는 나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고치니까 거기에 목적을 도 알아야 해요. 그리고 모든 성도들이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하여 지금 이 땅에서 온몸에 천국을 이루고 아브라함 복을 받아 누리면서 하나님의 군사로 사명을 감당하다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럼 살아서 천국을 누려야 돼요. 하나님은 지금 이 세상을 하직하여 천국에 들어가는 믿음 생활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거 가지고 천국 가는 믿음생활을 하지 않고 지금 살아서 천국 누리는 믿음생활을 한다 그 말이에요. 지금 천국을 이루면서 아브라함의 복을 받아 누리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선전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이 땅에서 하나님의 선전하기 위해 병든 성도를 치유해 주시고 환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귀신 들린 자 귀신을 쫓아내 주시고 정신병 있는 자 정신병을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의 복음 병든 성도들이 말씀과 성을 치유받아 심령을 천국 만들고 아브라함의 복을 받아 누리면서 세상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전을 선전하는 것이 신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나만 내가 옛날에 이런 데 이렇게 고쳤다 사람들을 이해해가지고 예수 믿고 들어와라 그걸 알게 하기 위해서 신유은사를 주시고 사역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성도는 누구나 할 것 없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복을 받게 하려고 병들고 환경에 고통당한 성도를 부르신 거예요. 부름에 순종하고 예수 믿고 교회에 들어오면 누구나 질병과 환경의 문제를 치유해 주십니다. 단 먼저 성령으로 기도하여 성령의 말씀을 듣고 성령을 세례받아 하나님과 관계를 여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게 예수 믿고 죽고 예수 태어나 성령의 집에 인도받고 성령으로 세례받고 충만받고 예수 인생을 살아서 하나님 나라 하나님 걸어다니는 성도되는 것이 우선이다 그 말이에요. 귀신만 쫓아내려고 좀 문제만 해결받으려고 좀 하고 하나님 관계가 열리면 성령을 통해서 질병과 환경의 문제를 치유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게 하십니다. 하나님 관계 열리는 건 하나님 어디 계세요? 내 안에 계신 하나님과 이 관계 열리니까 영의 통로가 뚫려야 된다니까. 영의 통로가 뚫려 성공한다 책도 읽어보세요. 앞으로 영의 통로에 대해서 책을 지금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곧 내년에 나올 거예요. 그리고 신용은사가 있어 사역하는 목회자 성도는 하나님께 쓰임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귀한 영혼 구원 하늘나라 확장에 쓰임받는 거예요. 축복받는 거예요. 절대로 자신의 신의 역사를 일으키는 것이 아닙니다. 항상 겸손해야 됩니다. 환자가 자신에게 왔을 때 성령께서 보내셨다고 믿어야 됩니다. 저는 그래 환자 보내면 어떤 사람이든지 하나님이 보냈다 생각하고 그냥 사역해요. 그래서 안수하고 하나님께서 허락한 대로 자신을 통해서 환자를 정상으로 회복시키기 위해서 보내신 것이라고 믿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무리 중한 환자가 왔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성령의 감동에서 연설을 하면 되는 겁니다. 신호 사역을 하는 사역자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환자의 질병을 치유해서 자유하게 해주겠다는 마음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저는 이거 사역이 굉장히 힘든 겁니다. 예, 불치병 치유하고 귀신 축사하고 정신질병 치유하고 이 선한 나라 만드는데 굉장히 정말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그 의지결단이 있어야 되고 인내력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환자도 의지력이 있어야 되지만 사역자도 의지가 있어야 되고 믿음이 있어야 되고 인내력이 있어야 돼요. 알고 사역을 하려고 노력하세요.
어떤 목회자는 환자의 상태를 따라서 사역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는 잘못된 사역입니다. 사역자는 환자가 위중하든 경중하든 상관하지 말고 성령님들 받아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래서 나는 중환 환자들은 내가 개별로 1대1로 해야 되기 때문에 별도 시간을 정해가지고 해주고 있어요. 그렇게 해야죠. 고쳐져. 계속 내가 안수를 하면서 이렇게 해야 고쳐져야 일단은 정상으로 돌아오고, 그 다음에 이제 함께 사역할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으면 안 돼요. 최선을 다하게 되면 병으로 고통하는 환자의 마음을 열게 됩니다. 보통 환자들이 하나님께서 반드시 치유해 주신다는 믿음이 부족합니다. 아니, 믿음이 없는 경우도 있어요. 몸이 아프고 힘이 드니까 나약해지고 의지가 나약하고 정신병양 뭐예요? 완전히 늘어져가지고 이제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믿음이 생기지 않은 건 당연한 것입니다. 이해를 해야 돼요. 어떤 환자는 50년간 예수를 믿고 믿음 생활을 했는데 몸이 아프고 괴로우니까 천국 가는 것도 잃어버립니다. 지금 돌아가시면 어디 가십니까? 질문하면 죽어봐야지요 하고 대답하는 권사도 있어요. 제가 병원에 전도를 다닐 때 집중 치료를 하는 데가 있어요. 가니까 권사님이 중풍이 와가지고 있더라고요. 거기에 있어요. 그래서 권사님 보고, 권사님 지금 돌아가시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죽어봐야죠. 아이고, 그러니까 막 혼을 냈죠. 아니 지금 몇 년 냈으면 50년 믿음, 50년 믿은 권사님이 지금 혼자 소리가 죽어봐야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천국 간다는 얘기 없이 그냥 때문에 막 혼을 내가지고, 다시 내가 말을 테니까 지금 죽어도 천국 갑니다. 지금도 천국 갑니다. 지금 천국 그래 하라고 해가지고 복창시켜가지고 말을 바꿔줬어요. 그렇게 해야지 천국까지. 그건 이해를 해요. 몸이 아프고 힘들고 중병에 걸렸는데 참 <laughs> 지금 천국 간다고 말이 나오겠어요. 그래야 믿음이 나와야 돼 말이. 그러다가 마음의 문이 열리면 아멘 아멘 눈물을 흘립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사로잡으니 질병의 근원들이 기침이나 트림으로 하품으로 울음으로 재채기를 떠나가니 질병이 치유가 되는 것이다. 신혼사역을 하실 분들은 환자의 질병을 고쳐 자유롭게 하겠다는 사랑 없이는 사역을 하지 못합니다. 좌우지간 하나님의 신의 복적은 병든 사람들의 말씀과 성을 치유받아 심령을 천국을 지금 천국을 만들고 아브라함의 복을 받아 누리며 세상 나가서 하나님을 살아계심을 선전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오면 어떤 질병과 상처, 환경의 문제도 치유하여 주십니다. 믿음세요. 다 고쳐집니다. 자기가 죽고 없어지고 예수 주고 사람은 다 고쳐지는 거예요.
자, 그럼 불치병 치유 역사가 어떻게 해서 일어나느냐. 치유가 일어나는 생명 말씀 듣고 성령으로 장악의 치유가 이루어집니다. 무슨 소리냐면 말씀이 들려야 된다니까. 알려야 들려야. 내가 지금 하는 말, 지금 설교하는 말이 여러분 들려야 치유가 이루어져요. 뭔 소리인지 몰라. 졸리게 하면 안 된다고요. 그 졸리게 하는 게 누구냐, 귀신이요. 신은사가 있는 목회자나 성도가 치유의 역사를 일으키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 안에 주인의 성령께서 신유 역사를 일으키기 때문에 말씀이 들려야 된다니까. 아멘, 아멘 해야 된다. 그러므로 성령으로 환자를 장악하도록 해야 됩니다. 신유 사역자 환자를 성령으로 장악되게 하는 비밀을 깨달아 적용할 줄 알아야 돼요. 너무 주여시키는 거예요. 숨을 쉬고 내품고 계속. 환자가 성령으로 장악이 되면 신유 역사를 일어나기 마련이기 때문에 좌우지간 성령께서 환자를 장악해야 된다. 이를 위해서 사역자는 자신 안에 계신 성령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야 된단 말이죠. 영의 통로가 뚫어져야 된다. 하나님이 되어야 된다니까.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어야 되고 성령이 나를 통해서 말씀을 깨닫게 하고 역사가 일어나게 해야 된다니까. 그게 자기가 없어져야 된다는 얘기예요. 좀 어려울란지 모르겠네. 환자가 불신자라면 환자는 무엇보다 예수를 믿어야 됩니다. 반드시 예수를 영접시켜야 돼요. 어떤 분이 전화 왔는데 자기 딸이 뭐 21살인가 뭐는 정신병 걸렸는데 지금 초기니까 얼마나 고쳤으려 그러니 목사님 예수님 안 믿는데요. 아, 그럼 예수 하면 끝났어요. 아, 예수 하면 어떻게 고쳐요? 못 고쳐요. 나 시간 없어요. 끊어버리고 말았는데 예수를 영접시켜야 돼요. 예수님 내면에 들어오신 하나님의 성령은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여 나타내는 영적 능력을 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의 역사가 일어나야 이제 나라가 바뀌니까 그 병이 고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은 할 수 없으나 할 수 있는 <clears throat> 하나님의 영역 형상이 나타나 성령이 충만하게 되고 환자를 장악하니 질병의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질병이 치유가 되는 영역은 나타난 상태와 조건을 만드는데, 조건을 만들기 주여 주여 기도 마음을 여는 거예요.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깊은 기도를 오래 하고, 그게 이제 조건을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기가 마음을 열고. 그래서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숨을 들이고 내품고 이게 조건을 만드는 거라고요. 그 조건상 여러 가지지만 환자가 치유받기 위해서 의지를 발전시켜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예수님을 찾게 주여 주여 하고요. 저는 말씀을 전하고 신호 사역을 합니다. 환자들에게 처음에는 호흡을 들이쉬고 내쉬라고 그래요. 조금 전에 호흡을 아래까지 들이쉬고 내쉬면서 자연스럽게 주여를 하게 합니다.
숨이 온 사람 내가 숨만 쉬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숨을 잘 쉰다. 그러면 이제 야, 들이쉬고 내쉬고 주의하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자꾸 단계적으로 가요. 그러다 나중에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주여 소리 뱃속에서 나온 소리를 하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자꾸 자꾸 가게 시간이 많으니까 2시간 반씩 하니까. 그렇게 해야지 고쳐지지 못해요. 안 돼요. 여러분 어디 가서 집회 잡혀가지고 아이 1시간 말씀 듣고 20분 30분 기도하고 끝내. 에이, 밀련도 다 그거 장악하고 못해요. 내가 그래서 바꾼 거예요. 앞으로 이제 화요일 밤에는 그렇게 할 거예요. 그렇지만 월화 금토 오전에 하는 것은 전부 기도를 오래 해가지고 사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자연스럽게 주의를 하게 돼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마음의 문이 열리도록, 조건을 만들도록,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조건. 마음을 열야지 숨을 쉬고 내품은 마음을 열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숨 쉬고 내품은다고 무슨 기도가 그거냐고 알지도 못하는 것들이 내면 세계도 알지 못하면 이렇게 하다가 성령 역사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시키지 않아 주여를 잘도 합니다. 그러면서 막 왁, 왁 소리 나가고 막 손이 떨리고 막 불이 나고 막 그러니까 울고 불고 막 역사가 있다. 그렇다고 막 하고 막 귀신 떠나고 막 그래요. 성령 역사가 막 다 진짜 고치니까 마음이 열려가지고 장악하니까. 조금 지나면 성령 역사 세례가 나타나 있잖아요. 처음에는 하품을 하다가 조금 지나면 사람에 따라서 기침을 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뭐 덩어리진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 몰라요. 오늘도 한 사람 왔는데 정말로 정말로 덩어리였다고 하품을 하는데 역사가 안 일어나. 나 그렇게 강한 사람 처음 봤네 진짜. 처음 봤게 아니라 몇 번 봤. 몇 번 오라고 그랬어요. 그래야지 고쳐져요. 그런 분들은 지금 굉장히 강력한 영적인 문제가 그 안에 들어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예수 믿기 전에 무슨 종교를 믿었어요? 그랬더니 안 믿었대. 에이, 안 믿기는 뭘 안 믿어. 에이, 그렇지, 안 믿었죠. 내가 그랬는데 뭐 시비 걸어요. 나 입 아픈데. 나중에 지가 다 알 건데. 자기가 다 알아요. 그래서 성령세를 임하고 영의 통을 뚫리기 시작하는 거죠. 영의 통이 내 안에서 뚫어지는 거예요. 하늘하고 뚫리는 거야. 내 안에 뚫리는 거. 희망이 있습니다. 주여. 하품하고 <laughs> 주여하기 시작하면 숨을 쉬고 내품은 희망이 있어요. 이렇게 계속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거나 주여를 하게 하거나 장악이 되면 질병한테 이제 명령하는, 어느 정도 되면 성령께서 감동해서 이제 명령하라고 그래요. 질병을 명령하는 방법은 뭐 나중에 다 많이 설명하고 할 테니까 그때 잘 들으시면 돼요. 시간이 없으니까 이게. 성령께서 장애했으니 질병이 치유되기 시작해요. 귀신 떠나가니까. 질병의 치유는 신우 사역자와 환자 쌍방 간의 믿음을 역사합니다. 예수님도 믿음 있는 것을 보고 고쳐주세요. 믿음이 있어야 치유가 되기 때문에.
마태복음 20장 33, 4절에 보겠다. 예수께서 머물러서도 그들을 불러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를 눈뜨기를 원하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고 곧 보게 되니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그랬어요. 예수께서 성령이 지시하는 어떤 흐름, 원하시는 대로 의도대로 환자의 가운데로 나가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의 인격에 맞게 성령의 주관에 맞게 역사하셨습니다. 치유를 받으려면 환자의 믿음이 있어야 돼요. 내가 지금 하나님이 내 병을 저 강요셉 목사한테 고친다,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되고, 그래야지 성령 역사가 일어난다니까. 마음이 열려가지고. 근데 믿음이 있는가 뭐를 보고 하는 거야? 본인의 입술의 고백, 본인의 믿음이 행위해야 성령의 계시를 하는 거야. 주여 주여 하고 손을 치고 그거 보고 알아요. 굉장히 오래 걸려요. 싫어요. 사역중 성령의 지배하에 담대하게 명령하는 입술의 선포는 환부에 생기가 들어갑니다. 예수님 명한다. 이 강에 질병은 깨끗이 잘 이렇게 막 생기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 생기가 들어가는 걸 믿고 선포를 해야 돼요. 막 소리 지르지 말고, 아니 소리 지르면 나중에 탈진 찾아오니까 필요할 때만 명령해요. 환부의 생기, 즉 생명이 들어가 사망을 보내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질병을 치료사역을 받기 원하는 환자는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믿음 달라고. 이 강요셉 목사님 중에도 나의 병을 고친다는 믿음 달라고. 병원에 못 고치지만 하나님 고친다는 믿음 달라고. 그게 마음을 열고 주여 하지. 저희 믿음은 걸 도와줘 하면 항상 기도하세요. 주여 하라니까. 목사님 제가 기관지가 약하고 성대가 약해가지고 주여 못해요. 그럼 누가 하는 소리요? 귀신 연사 참 미치는 겁니다. 정말. 못 고치고 어떻게 할 소리가 없어요. 그리고 믿음으로 성령께서 치유하실 걸 기대하고 바라보세요. 믿음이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봐. 우리가 항상 예수님에게 집중해요. 예수님 어디 계세요? 이걸 알아야지. 내 안에 계세요. 주님 내 안에 계십니다. 내 안에서 하늘나라가 돼요. 내면 세계를 알아야 돼요. 그러면 성령의 역사에 치유하십니다. 전적으로 성령께서 치유하실 걸 믿어야 됩니다. 신뢰가 중요합니다. 이런 신우사역도 마찬가지고 성령님이 하실 것을 믿음으로 신뢰하세요. 내가 고치는 거야. 하나님이 고치니까. 그 안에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면 고치니까 성경 믿음을 벌써 치유하십니다. 에스겔 골짜기에 생기가 들어가라 하고 믿고 행하니까 마른 뼈가 일어났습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나는 걷지 못하겠지만 말씀과 성령과 능력 의지해 걷겠나이다. 걸어야 묶임이 풀리는 것입니다. 아니 내가 걸으면 욕했어? 그러면 끝장 나는 거예요. 그냥 걸으세요. 그리고 걸어야 묶임이 풀린다. 치유는 성령의 권능으로 묶임을 푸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딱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 걸으며 그렇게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사도행전 3장 6절로 8절. 우리는 이 영적 원리를 가지고 신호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성령 권능이 순간 환부에 들어가서 묶인 것을 순간에 풀려서 치유가 되는 원리예요. 그 마음이 열리니까. 그리고 마음이 안 열리면 안 돼요. 기도를 해야 돼. 신호사역자가 되기를 원하시면 이 원리부터 터득해 신호사역한테 적용하세요. 하루 이틀만에 되지가 않아요. 반드시 믿음 대 역사가 일어난다. 믿음이란 성령의 역사를 신뢰하는 것을 신은 이렇게 일어납니다. 신의 말씀을 깨닫는 순간 누가 깨닫게 했어요? 성령이 깨닫게 해서 환자한테 이 통로를 통해 신의 영이 들어옵니다. 말씀인데 갑자기 성령이 감동이 오늘 내 병이 치유된다. 내 병이 나았다. 이걸 믿으면 자신의 병이 치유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걸 의심하지 말고 받아들이세요. 아멘 하고 신의사역자가 환자 특정 질병을 안수하는데 성령께서 이 병이 치유됐다고 감동하십니다. 그러면 환자에게 물으면 아프지 않다고 대답합니다. 그럼 나도 안수하면 아, 이 고쳐졌다. 그렇게 감동하여. 그런 부분 안 아프다고 그래요. 그리고 강단에서 사역자 선포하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치유가 일어납니다. 예를 든다면 성경에서 이렇게 감동하십니다. 이 시간은 뼈와 신경에 관한 질병이 치유하신다. 그러면 신의사역자가 이 시간 성경에서 뼈와 관절의 질병을 치유하십니다. 이렇게 선포하고 뼈 관절의 질병을 치유받겠다고 나오면 환부를 안수하고 그러면 그 믿음을 보시고 치유가 일어납니다. 다 신경 어디가 허리 아픈 분, 척추 아픈 분 나오세요. 그럼 나왔다. 그러면 믿음 그 반응이니까 보증역사니까 나오면 그 사람 안수하면 치유를 해요. 그 자리에서 뒤집어져 엎어져가지고 기침 나오고 허리가 고쳐져요. 나오는 사람은 치유하면 100% 치유가 됩니다. 너는 옛날에 사역할 때 그 집회할 때 그렇게 사역을 많이 했어요. 금방 그 자리에서 고쳐져요. 신의 임한 영감에 의해서 치유가 됩니다. 감동의 치유의 영이 임하면서 느껴집니다. 안수할 때, 기도할 때 성령께서 감동을 주십니다. 사역자와 피사에 공동으로 성령께서 감동을 주십니다. 이는 담대하게 선포하고 행동 옮겨야 치유가 돼요. 믿음으로. 믿음을 가지고 선포하고 환자는 행동 옮겨야 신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의심하면 안 돼. 성령 임재 터치해서 치료.